네, 국내 현안만큼이나 정신없는 국제 현안들 만나보겠습니다. 문희정 국제정치평론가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일본 얘기 앞 코너에서도 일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극우 정당이 약진했다, 열다섯 석을 확보했다 이건데 이름이 참정당이에요.
네, 참정당.
예, 어떻게 지금 선거 결과부터 먼저 큰 틀에서 어떻게 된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제가 사실 지난 시간에 이렇게 간단하게 아 이게 지금 기, 저 이시바 총리가 총리 자리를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문제보다 지금 더 심각한 게 극우 정당의 약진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일단 자민당과 그 이제 연립여당을 구성하고 있는 공명당이 합쳐서 오십 석 이상을 얻었어야 되거든요.
예.
그래야 과반 이상이 되는 건데 사십칠 석에 그쳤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과반이 안 돼서 참의원 전체에서 백이십이 석밖에 안 돼요.
음.
네, 어, 과반이 되려면 백이십오 석이 돼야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이번에 사실 입헌민주당 같은 경우엔 제일 야당이거든요. 근데 스물두 석.
음.
별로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원래는 한 석이었던 참정당이 이번에 열네 석을 더 얻었어요.
오.
그러면 총 열다섯 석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국민민주당이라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입헌민주당하고 같이 합쳐졌다가 아, 우리는 입헌민주당 싫어 이러면서 원래 국민민주당 출신 사람들이 다시 합친 그 정당이 있거든요. 그 정당도 사실은 약간 극우 쪽 성향이 강한데 거기도 열네 석을 얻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정권 심판의 기조가 있었지만 그 심판이 하필이면 극우 쪽으로 다 몰렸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게 완전 그러니까 이런 흐름이 새롭진 않은 게 유럽에서도 이랬잖아요.
네. 맞아요.
유럽에서도 어, 현 정권 마음에 안 들어라고 하면서 극우 정당에 대거 표가 몰리는 건데 이렇게 된 이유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유럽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극우들이 색깔을 바꿨어요. 그러니까 옷을 갈아입고 사람들한테 접근을 했는데 예전에 그 극우 정당은 굉장히 음모론이라든지 또는 너무 극단적인 주장들을 했거든요.
예.
나 뭐 이민자 싫어, 이민자가 뭐 범죄를 많이 일으키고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계속 주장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어우, 저들은 너무 극단적이야. 그리고 너무 실생활하고는 좀 동떨어져 있어 라는 이미지를 줬는데 최근에 유럽에서 극우 정당이 부상하게 된 데는 이들이 어떤 옷을 갈아입었냐면 갑자기 민생을 얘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예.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을 거치면서 사실 유럽의 대부분의 그 정부들이 뭐 중도라든지 보통 이제 진보 쪽 그런 색깔들이 강했잖아요. 어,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 함께 힘을 합쳐가지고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동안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런 억압되는 거.
음.
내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내 걸 자꾸 양보해야 되는 상황에 불만이 생기잖아요. 그 불만을 바로 이 극우 정당들이 어떻게 차, 치고 들어가냐면 헉, 먹고 살기 힘들죠. 보세요. 저 정당들, 저 정부는 여러분의 먹고 사는 거에 일도 관심이 없다.
음.
근데 우리한테 표를 주면 우리가 여러분을 먹고 살게 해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정부가 여러분한테 가하는 그 어떤 조치들, 규정들 싫으시죠?
예.
우리가 정권을 잡으면 그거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음.
라고 먹고 사는 얘기들을 극우 정당이 막 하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거기로 쏠리는 거예요.
뭐 소위 말하는 극우 민생 포퓰리즘 뭐 요런 느낌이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사람들이 거기다 표를 많이 줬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이 이제 자연스럽게 끝나면서 이제 유럽 내부에서 아, 이거 이제 큰일 났다. 어, 극우가 민생을 얘기하기 시작하면은 이 상황이 조금 더 극단적으로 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각 국가별로 이 극우 정당을 어떻게 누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많아졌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본은 그렇게 외국인에게 막 그 너그러운 나라가 아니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참정당이라는 정당이 어떤 부분을 파고들었냐면 지금 표를 가장 많이 받은 세대가 사십 대, 오십 대예요. 이 사십 대, 오십 대가 바로 일본의 잃어버린 세대라고 하는, 소위 말해서 일본 경제가 갑자기 버블이 확 꺼지면서 어려워지면서 정규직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막 힘들게 사는 사람들, 그들이 벌써 사십 대, 오십 대가 됐거든요.
음. 예.
비정규직으로 살고. 그러니까 사회에 대한 불만이 좀 많은 세대들이죠. 근데 보통은 정치에 대한 무관심으로 그들이 표를 했었다면 이번에는 이 참정당이 얘기한 거, 여러분 먹고 살기 힘드시죠? 그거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외국인 때문에 그렇다. 이러면서 이제 가짜뉴스를 퍼뜨립니다.
음.
외국인한테는 상속세를 안 받는다. 외국인한테는 의료비 지원도 해주고 학비도 지원해준다. 이런 가짜뉴스를 막 퍼뜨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사십 대, 오십 대가 돼서도 여전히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 마음에는 어? 내가 뭔가 힘든데 그 힘든 이유를 찾고 싶은데 그 힘든 이유를 아주 간단하게 톡톡톡 국제적으로 짚어주면서 우리한테 표를 주면 그거 싹 다 바꿔드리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참정당 쪽으로 쏠렸다는 거고, 게다가 이쪽에서는 어, 온라인을 통한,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한, 유튜브를 통한 뭐 차, 창당 자체를 그렇게 했을 뿐만 아니라 굉장히 홍보를 많이 했다는 거죠.
예.
그게 실질적으로 최근에 그런 온라인을 통해서 많은 교류를 하는 사람들한테 훨씬 더 많이 먹혔다라는 거죠.
그렇군요.
게다가 극우적 성향이 좀 강해지는 부분이 우리한테도 걱정인 부분이 뭐냐면 우리와의 역사 문제가 딱 걸려 있잖아요.
예.
참정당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아니 왜 우리가 사과를 해야 되냐? 우리가 뭘 잘못했냐?
음. 음.
그리고 어, 이들은 이야기하는 게 국민 주권 아닙니다. 국가 주권입니다. 일왕 아래 국가의 힘으로 우리가 다시 어, 위대한 제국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 있다라는 거예요.
어, 천황제를 사실상 다시 부활시키겠다는 거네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런 움직임 자체가 많이 좀 불안한 거죠.
어.
그리고 자민당이 아베 신조 총리 그리고 그 이후에 기시다 총리까지는 약간 극우 쪽으로 많이 기울어졌거든요.
예.
근데 이시바 총리 들어서 약간 온건 쪽으로 돌아섰단 말이죠.
음.
자민당 내부에서도 좀 불만이 있을 겁니다.
예.
그 사람들이 참정당 쪽으로 많이 돌아섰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 이시바 시게루 총리는 지금 일단은 사퇴는 안 하고 계속 가는 걸로 정리가 됐는데 이렇게 되면은 연정을 파트너를 더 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과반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랑 지금 참정당이랑 그럼 손 잡는 건가요?
참정당이랑 잡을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참정당 자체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는 지금의 자민당하고 손잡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민당 내에 좀, 어, 극우적 성향이 있는 지지자들을 모았거든요.
어.
자, 그러면은 자민당 스스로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겠죠. 이시바 총리는 일단 난 총리직을 내려놓을 생각이 없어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은 어떻게든, 어, 뭐 어떤 국정 운영을 할 때 도움을 요청할 때 그나마 조금 본인들하고 얘기가 통할 만한 정당들, 그러니까 입헌 민주당이라든지 이런 정당들하고 그러니까 조금 양보를 해가면서 뭐 연정의 차원이 아니고 그냥 협치의 차원 정도로 갈 수 있을 것이고요.
예. 음, 일종의 뭐 대연정 같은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지금 자민당 내부에서는 아소다로 전 총리를 중심으로 조금 더 보수적인 사람들이 이시바 총리 빨리 갈아치워야 된다라는 움직임도 있거든요.
음.
우리가 빨리 다시 약간 보수로 돌아서고 강경 보수로 돌아서야지만 참정당한테 뺏겼던 그 지지세를 뺏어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내부적으로 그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여, 여기에 또 딜레마가 있습니다. 이시바 총리를 끌어내리고 그러면 그 다음으로 누굴 세울 것이냐. 자민당이 다시 예전처럼 극우나 강경 보수로 돌아설 것이냐. 그 거기에 내세울 만한 사람이 마땅치가 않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 또 총재 뽑고 이러면서 내분을 겪는 동안 만약에 야당 측에서 똘똘 뭉쳐가지고 자민당을 공격을 하게 되면 그것도 위험할 뿐만 아니라 사실은 자민당 입장에서는 그래도 우리가 어, 천구백오십오 년 이후 그래도 일본 정권을 우리가 그냥 가지고 있던 그런 정당인데 만약에 이런 내분 문제로 조금 어려움을 겪는 동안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라든지 지금 뭐 미, 어, 일본 국민들이 굉장히 불만을 느끼고 있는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쌀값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손 놓고 있는 모습을 보이면은 자민당이 정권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까지도 갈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내부적으로도 강하게 이시바 총리를 끌어내리는 작업을 추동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음. 예.
또 야당은 그러면은 똘똘 뭉칠 수 있느냐?
음.
극우 정당들하고 똘똘 뭉칠 수 있는 야당들이 몇 개나 될까요?
예.
요것도 사실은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이어서 이래저래 일본이 원래는 자민당 독주 그리고 나머지 야당들이 조금 소수 정당으로서 목소리를 내는 그런 체제였다면 지금은 이제 약간 다당제 느낌으로 살짝 재편되는 그런 과도기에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음. 음. 알겠습니다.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불안정한 정치 체제가 좀 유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네요.
그렇죠.
한일 관계가 또 어떻게 앞으로 될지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번에는 미국으로 가보겠는데 이 앱스타인 리스트, 이게 이제 올해 초부터 조금씩 기사가 나왔는데 최근에 좀 외신 보니까 막 기사가 막 폭, 폭주하더라고요.
네.
<laughs> 이게 뭔지 일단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해서 지금 이게 지금 지지자들도 분열되고 있, 있다라는 건데 이게 좀 내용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그렇죠. 이 제프리 앱스타인이라는 금융인이 있었는데요.
음.
이 사람이 이제 소위 말해서 어, 전 세계 고위직들을 대상으로 미성년자를 성상납을 하는 일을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해왔다라는 겁니다.
이분 그래서 무기징역인가 받았다가 지금 극단적 선택하지 않았나요?
네, 이천십구 년에 교도소 안에서 자살을 한 것으로 종결이 됐는데 이 문제를 놓고도 이게 과연 자, 자살이 맞느냐.
예. 예. 자살 당한 거냐?
그렇죠.
예.
그 얘기가 있는 거죠. 그리고 사실 이 앱스타인과 어울려가지고 미성년자 성범, 성범죄를 저지르고 성상납을 받은 사람들의 명단이라고 하잖아요.
음.
이런 것들이 이제 꽤 많이 돌았는데 거기에 생각보다 거물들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예.
뭐 대표적으로 영국의 앤드류 왕자 도 있었고요.
음.
뭐 미국의 이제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사람들이 많은데 중요한 거는 이 앱스타인하고 트럼프 대통령도 예전에 꽤 친했다라는 얘기가 있었던 거죠.
음.
자, 그런데 여기에 뭐 민주당과 관련된 사람들도 꽤 있었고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이 대선 기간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아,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 명단 시원하게 까겠다. 이거는 어, 본인이 늘 욕하는 deep state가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 기득권을 위해서 이 명단을 안 까는 거다. 근데 내가 대통령이 되잖아. 그거 다 까버릴 거야 하니까 이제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그거예요.
음.
정치인들이 맨날 지들만의 기득권 성에서 사는 거에 대한 불만으로 정치 아웃사이더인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한 거였거든요.
예. 음. 예전에 그래서 피자게이트도 그래서 총기 난사한 것도 그래서 나온 거잖아요, 옛날에.
맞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피자 가게가 뭐 그런 예, 자기다.
예, 예. 음. 성매매의 현장이다. 아동 성착취의 현장이다. 그러면서 총기 난사 있었죠.
거기에 뭐 민주당 고위직들 많이 연결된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었죠, 사실은.
음.
예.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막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어 이제 공개를 해야 되는데 아, 왜 아직도 그 쓸데없는 거에 관심이 많아 이러면서 갑자기 공개를 안 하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입장을 바꿔버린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어 원래 이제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던 인플루언서를 비롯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거 왜 공개 안 하냐, 공개해라. 그리고 소위 이제 어, 좀 저소득층의 저학력층의 마가 세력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들 역시도 어, 나 트럼프 대통령한테 실망했다. 그도 역시 똑같네. 기득권으로 들어가더니 기득권화 됐다.
음.
어, 왜 이렇게 우리, 우리와 한 약속은 이렇게 버릴 수 있느냐 이러면서 이제 불만이 막 나오기 시작을 한 거죠.
예.
네. 근데 중요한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어쨌든 뭐 나는 이것과 상관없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지금 의구심이 많은 거예요.
공개하겠다고 했다고 왜 갑자기 공개를 안 하게 됐는지, 왜 공개 안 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유도 밝히지 않은 채 중요하지 않아서라고 이야기를 하, 하는 데서 그치고 있다라는 거죠.
음. 예. 자, 그런데 지금 이게 소송전으로 번졌어요.
네. 네.
지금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 문제를 최근에 다시 보도를 했는데 대상으로 십사조 원을 이제 소송을 했다라는 거고, 게다가 지금 폭스뉴스의 대표적인 보수 채널이죠. 폭스뉴스의 대주주인 루퍼트 머독에 대해서도 지금 같은 소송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폭스뉴스도 그렇고 월스트리트 저널도 그렇고 이제 다 뭐 물론 소유 회사가 있습니다만 딱 뚜껑을 열어보면은 루퍼트 머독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진 회사예요. 이 사람의 회사인 거죠.
음,
그리고 이 사람은 트럼프 일기 때 굉장히 그때 트럼프 대통령을 엄청나게 지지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폭스뉴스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예.
서로가 서로를 트럼프 대통령 얘기를 다루면 폭스뉴스 시청률이 올라가고요.
음.
또 폭스, 폭스뉴스에서 트럼프 대통령 다, 계속 다뤄줌으로 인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인지도가 올라가기도 했고 서로 굉장히 좋은 관계를 유지를 했거든요.
예.
자, 그런데 지난 십칠 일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어떤 기사를 보도를 했냐면은 아, 이천삼 년에 앱스타인 오십 세 생일을 맞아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외설적인 그림을 그린 이제 엽서를 보냈다. 편지를 보냈다. 근데 그 편지가 앱스타인의 어떤 앨범에 있더라. 이거를 이제 보도를 한 거예요.
음.
이걸 놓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 내가 쓴 거 아니다. 나 이런 방식의 말을 쓰지 않는다. 이러면서 이 가짜 뉴스 나의 명예를 훼손했다. 이러면서 십사조 원의 어, 소송을 제기를 한 겁니다.
예.
근데, 어, 사실, 어, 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 보도 나오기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루퍼트 머독한테 바로 전화를 했대요. 야, 그거 기사 내지 마.
음.
이러고 화를 엄청 냈는데 머독이 전혀 그 말을 듣지 않았다는 거죠.
예, 내려. <laughs> 예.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더 화가 났다라고 하고요.
음.
이번에 이십오 일 날 스코틀랜드 순방을 가는데 야, 전용기에서 월스트리트 저널 내려. 안 데리고 가겠다는 거죠. 취재단에서 빼버렸다라고 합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요, 그게.
그렇죠. 예.
예, 우리나라 <clears throat>
매뉴얼이 돈다니까요. 이 독재자들은 <laughs> 매뉴얼이 돕니다.
예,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일론 머스크는 지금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떤 입장인 건가요?
예. 지난달 초부터 일론 머스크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굉장히 갈등을 벌이기 시작했잖아요.
아메리카당 창당하겠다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근데 아, 이들이 과연 선을 넘을까라는 이제 의구심이 들었는데 이들은 결국 선을 넘더라고요.
음.
머스트, 머스크는 어떤 부분을 겨냥했냐면 아, 트럼프 대통령이 앱스타인하고 관련이 있어.
음.
이러면서 지금까지 서른 개가 넘는 트윗을 계속 올렸어요.
예.
이거, 이거, 이거 까야 된다. 이거 관련이 있다.
어, 공격을 하고 있는 거군요, 쉽게.
뭔가. 그렇죠. 그걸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얘는 남아공으로 추방해야 돼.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맞받아 쳤잖아요.
예, 예.
그래서 머스크는 계속해서 이제 그 부분과 관련해서 물러설 생각이 없는 것 같고요. 이 둘은 이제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다라고 봐야 되겠죠. 예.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 사태가 앞으로 미국 정계에 영향을 주나요? 아니면은 이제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나는 건가요? 그러면?
어, 이게요. 사실 미국 언론에서 생각보다 이게 많이 다뤄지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거예요.
음.
사실 미국 주류 언론들은 본인들의 정치적 성향을 굳이 숨기지 않잖아요.
예.
미국 주류 언론들 거의 대부분은 반 트럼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하나의 명분을 얻은 거예요.
음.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할 수 있는. 게다가 마가 내에서 약간 분열 양상까지 보이니까 얼마나 물어뜯기 좋은 소재입니까?
예.
게다가 미국 민주당도 트럼프 대통령이 딱 취임한 이후로 민주당의 존재감이 없어졌거든요. 그런데 계속해서 이 사안을 가지고 하원에서 이거 공개해야 되는데?
음.
라는 식의 문제를 계속 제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급기야는 공화당이 야, 저기 육 주간 여름 휴회 들어가는 거 우리 일찍 들어가겠다 이러면서 그 부분 관련해 가지고 하원에서 다루지 않겠다고 활동까지 지금 멈춰버린 상태거든요.
음. 와, 의회를 셧다운 해버린 거네요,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와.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주류 언론, 의회가 똘똘 뭉쳐가지고 트럼프를 공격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냥 해프닝으로 끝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음.
이걸 돌리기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제일 잘하는 게 뭐죠? 시선 돌리기.
예.
딴 거 계속하는 거죠. 마, 마티킹, 어, 그 목사의 어떤 살해 과정과 관련된 조사 과정과 관련된 뭐 문서를 공개한다부터 시작해가지고 시선 돌리기를 계속하는데 글쎄요.
맞아요. 예. 음.
당분간은 계속 이 문제가 미국 최대 이슈로 떠오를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 시선 돌리기가 한국 때리기, 한국 때리기로, 어, 돌아오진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어, 칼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